게임을 찾았습니다.
와, 나도 방송하고 싶다.
응, 응. 하면 되지.
아, 이거 지금 치지직 그 계정을 까먹어가지고. 나 지금 여기서 제트가 케이디에이 뭐였지 이게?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그 킬대시 있잖아. 나 그 삼 케이디인가? 그거 여기서 삼 점 일일걸?
음.
<laughs> 저분 살짝 나갈 것 같은데? 오, 착하신데? 아니, 그러면 척크 뭐 하셨던 거 있나요? 네, 소바 모르면 하면 안 되는데.
확실하게 본때를 보여주면 우릴 좀 가만 놔둘지도 모른다고.
<clears throat>
좋았어. 이동 준비 완료.
사이퍼 없네.
B 조심. B 조, B 조심.
B 아닌데?
B 없음.
B mid 조심. Mid 조심.
Mid 없음.
어, A, A, A. 뭐야?
복도 조심. 허허. 복도 레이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야.
복도 레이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얘 개 맞네?
아, recon, recon에 쳐맞아가지고.
내가 공격하면 들어오라고. 놈들이 약해져 있을 테니.
여태 갔네.
아껴두지.
애들, 이거 recon 무조건 싸고 들어오니까, recon 바로 깨라.
아껴두겠다. 다음에 사지.
B.
오, 잠만. 왜 이래, 왜 이래.
아, 바로 밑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하하, 지랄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기억.
공간이동.
빡겜, 빡겜.
오멘, 순간이동으로 깜짝 놀라게 해주자고.
위치 조커.
아, 방송 준비 거의 다 됐다.
Mid.
Mid.
All mid, all mid.
중앙에서 적들 발견.
아, 소바 팬텀.
저리 꺼져.
소바 팬텀 mid. 레이나 몰라. 레이나 이러면 복도잖아. 복도 아닙니까? 이러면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 drop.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위치 몰라.
스파 drop이야, 저.
형 여기 올라 올라가 봐. Mid mid mid.
여기, 여기, mid, mid, mid. 스파 drop 여기.
Mid 알에스. 형 그냥 여기서 봐. 굳이? 이 shorty를 그 안 돼.
Mid.
Shorty 안 돼요. 이건 계속 shorty만 하네.
시야 확보 중.
총 있어 불독. 이런 기억 꺾자지 얘.
여기, 여기, 여기.
꺾자잖아. 꺾자 꺾자 팔십.
더 이상 적수는 없다.
와, 좀 뭔가 이상한데 우리 오멘.
총 먹어, 총 먹어.
저 shorty로 두 번 죽인 다음에 저 shorty로만 하려고 하는데?
여기야.
형, 쇼티로만 할 거면 나 사줘. 그렇게 쇼티가 좋으시면 저 좀 사주십시오.
사서.
어이, 허허.
선물이다.
바로 사는 것 봐라. 저,
A, A, A,
이렇게 확인.
A.
아이, 저 형 또 내가 중, 쇼티로 그 데미지 차이 때문에 안 될 텐데. 금방 뒤니까. 잡아보자, 뒤에.
헤드 맞았는데, 육십.
아, 씨. 아니, 쇼티밖에 없, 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총을 그 쇼티로 하면 안 되죠.
스파이크 설치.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아,
좋았어.
아, 씨, 미치겠네. 그 리콘만 쏴주면 될 것 같아.
보자. 보자, 보자.
내 멘탈이 안 괜찮아.
이런 애들도.
내 멘탈이 안 괜찮아.
<laughs> 괜찮다, 오메나. 형 방송 중이니까 내가 그거, 어, 고정시켜줄게.
저리 비켜!
이거, 이거입니다. 저, 살려주이소. 살려주이소 좀.
B, B, B.
전 할 거 다 했습니다.
아씨.
이 코로 할 거 다 했습니다. 에이, 설마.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급하지?
백사 있어? 메인도 있어? 백사 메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 붙어있어. 아이고, 이 형 진짜 접어라. 아, 이 사람 던진다니까.
간식 먹을 시간! 어, 미안. 내 것만 챙겨왔거든.
와, 미치겠다.
위치 조커. 선물이다.
아. 오메나. 제대로 하자.
혼쭐을 내주자고.
치지직을 영어로 어떻게 했지?
도망칠 곳은 없다.
A.
하긴. 아이고, 저, 저, 그, 미친.
찾았다.
아유, 안 할까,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전진가 이거. 오면 여기서 뒤지고.
무결점 플레이.
좋았어. 위치 좋고 선물이다. 봐주지 않겠어.
B.
미치겠네.
B.
오케이 오케이. 형 왜 말 제... 아, 저건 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 죽었네?
스파이크 설치.
이제 못 뛸걸? 똑똑해봐라.
후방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장치 준비 완료.
백사.
백사 백사 백사.
위에 내가 볼게. 나온다.
야, 너 먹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고마워.
형 그 thank you.
오, 중요한 거였어? 총 발견.
약점을 공략해.
여기 밴달. 밴달 먹어.
하나만
오메나.
내로 하네.
모두 무너질 것이다.
여기 요루야 이거 밴달.
아니.
내가 대신 서주지. 좀 버려줘.
화이팅 화이팅. 이기자이.
지나가지.
좋았어.
형은 알에스만 있으면 됩니다. 나 알에스 유저라서 알에스로 불멸갈기 하고 있어. 응, 됐지?
누굴 먼저 만날까?
<laughs> 형 방송 중이라서 그래. A A.
돌리는 것도 제가 봄. 아, 임버형이 보고 있어.
시작이다.
이러면 피망 좀 날려주시면 감사합니다.
내가 처리하지.
빰. 여기 박스 둘. 박스 하나, 여기 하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그냥 빨리 들어갔어야 됐나?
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
이번에 삐올 것 같다.
형님, 그 오비에스로 혹시 하, 하십니까?
응, 오비에스로.
아, 그럼 치지직은 어떻게 합니까? 오비에스로 치지직.
치즈도 오비에스 키고 치즈 키고 하는 거.
예.
녹화, 녹화를, 방송 시작하고 녹화를 삐삐삐.
그걸 그 치지직이라 영어로 치지직이라고 써 있습니까? 치지직은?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드 네 명인데 쭉 밀었고. 형 꺾자 꺾자. 그건 어떻게 하죠? 치지직은? 써 있습니까? 치지직?
한 놈씩 처리하지. 남은 건 알아서들 해치우라고.
일단은 아이디 입력하고 들어가면은 방송하기 있잖아. 거기 방송하기 하면 되지. 외부 입력 장치 그거 세팅해가지고 넣어야 돼.
충전이 필요해.
유튜브에 다 떠있거든? 유튜브에 그 방송 시작하기 준비 단계 그거 쳐가지고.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스킨, 스킨 난 이거밖에 안 써.
여길 조심해.
뭐 스크림 키를 만들라는데 그건 뭐죠?
이제 치지직 스크림 키가 있어.
미드? 아, 비비. 예.
그거를 오비에스에 넣는 거야.
그걸
도망칠 곳은 없다!
만드는 겁니까?
아니, 그, 만들어져 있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스크림 키가.
아, 그래요?
치지직에 있어. 그거를 복사해가지고 오비에스에다 넣는 거야. 좀 잡아라. 아, 빠지고 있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다들 알지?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얘 왜, 애들 왜, 애들아, 왜 이렇게 미니게임을 만들어줘. 싸울 땐 같이 싸워줘. 총 쏴고 있을 때 같이 쏴줘야지.
위치 좋고.
에이, 에이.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해체 제가 합니다. 어디야 이거 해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반해체만 하지.
아쉽겠네.
으, 깜짝이야.
궁극기 준비 완료.
전반전 최종 라운드.
돈이 필요해.
<laughs> 요루 일 킬 십 데스 실화가.
천하통일 에프 오사칠영일칠영일이사육삼오오팔칠이 님이 임버님 저 시청 가능?
선물이다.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시청 가능합니다.
아, 왜 안 되냐?
저리 비켜!
미치겠네?
똑똑해봐라.
이 B입니다. 연막입니다.
임버형님이 유튜브 구독 시 시청 가능합니다.
저런.
삐삐삐.
B라고요. 녹았습니다. 사이트는 써봐. 예? 나 뭐, 나 몸이 흔들렸는데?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좋겠습니다.
천하통일 에프
남았습니다.
써봐 여기 쌀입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같이 가시죠.
오사칠영일칠영일이사육삼오오팔칠이 님이 어제 그제니.
희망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몇일까요? 엘피입니다.
충격 화살이다.
형, 제 엘피입니다.
앞쪽 정찰 중.
형, 이러면 여기 있겠죠? 형, 당겨야 돼. 시간 없어. 어, 깔렸다.
집중해 쏘바.
좋았어.
휴.
이겼네? 어, 나 진짜 알았어. 아, 진짜?
공수 교대.
임버형님이 아지남자.
아, 재밌어.
임버형님이 돼.
좋았어.
그래도 오멘이가 일 등 하고 있네.
아이, 방송 키를 어디서 보지? 내가 방금 봤었는데?
여기야.
금세 또 까먹.
그거 네가 독학해서 켜야 돼. 유튜브에 그거 하는 방법이 있거든?
아,
그걸 네가 독학을 하고 하면 돼.
예. 알,
따라하면 돼.
총이다.
알겠습니다.
자, 조금만.
안 맞아, 넘어가. 나중에 형이는 구독이나 눌러줘. 임버형.
새롭게 시작해볼까?
요루야.
저 왜 다 차, 목소리가 안 들릴까? 난 다 차단했나? 내가 게임하다가? 아, 이런. 사라지십시오. 아이, 스파를.
아니, 뭐야, 이 새끼. 레이나, 비치.
밟아버렸군.
레이나 메인.
총 발견.
챔버 중앙.
여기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스파, 스파를 좀 갖고 오십시오, 누가. 아니, 왜 스파가 저기입니까?
이왕이면 멋진 무기를 고르라고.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야, 이번 판에는 팀 별로 안 좋다. 아, 나 계속 원탭 당하네. 미치겠네.
아, 뭔가 오면은 그 쇼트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파졌어. 장난이 아니고 진짜.
여기 체임버.
총 발견. 시야 차단.
체임버 나왔다. 비치 들어갔다. 중앙으로 들어갔다. 체임버 중앙으로 들어갔어. 레이나까지 나왔어. 중앙.
잘 가.
레이나.
여기야. 재장전 중.
여기 제트.
세, 시야 차단.
제 비가 비비.
앞쪽을 정찰한다.
어, 사이트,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앞에 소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제트 중앙. 어, 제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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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미치겠네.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 체면은 차려야지.
아, 원래 잡는 건데 이거 아다리 진짜.
위치 조커. 여기야!
야, 씨, 이십삼, 이십삼 점 딴 거 다 까, 다 까지겠는데? 큰일 났다. 삼 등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지역시야 확보.
연막 좀.
아유, 연막 없어서 나 죽네.
아니, 아, 진짜, 체임버야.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이고, 미치겠네, 이것도.
하지를 못하겠어.
정확하지.
돌려! 제껴!
삐로 돌리자.
아, 그냥 썰해봐.
아, 그냥 서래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앞쪽 정찰 중.
쏘아, mid? 내가 mid 한번 볼게. 기다려. Mid peeking하지 마.
하나 있어?
Peeking, peeking하지 마. Mid 내 거야.
충격 화살.
Mid 내가 보고 있어. Peeking하지 마.
여기 조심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Ping 좀. 어디 썰이야? 아유. 아유.
세 명이다. 세 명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데.
끝까지, 끝까지. 어?
선물이다.
끝까지, 끝까지. 어, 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역전하자, 이런 생각을 가져야지.
여기야. 미지의 영역으로 가자. 앞쪽을
어, 안 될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완전이야. 백사십삼이야.
총 먹어보셔.
진짜 어이가 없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좀 봐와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미치겠네.
매치 포인트.
자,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
아, 요루 진짜.
좋았어.
와, 진짜 개말리네. 와, 계속 one tap 당하니까 뭐 하지를 못하겠어. 아, 진짜 one tap 계속 쌓인다. 와.
그럴 때는 그냥 때려치고 그냥 하는 게요.
날아볼까?
그러면 저처럼 이제 그냥 때려쳐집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나올, 나오는 거 트레이드로 안 나오네, 우리 팀은. 내가 죽어도 아무 상관없네.
말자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요로님은 저거 이 킬 십육 데스 진짜 겁나 쩌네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아, 이것도 영상 올려야 돼서 큰일 났다. 아, 진짜 못했다.
산 시작이다.
제대로 맞았군. 그림자 소환.
수고했어.
수비팀 승리.
제발. 와, 다시 영. 와, 님 보막 있네. 아, 나 보막도 없다, 이제. 잠시만. 같이 하기로 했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보호막 삼 남았다.
들어와.